Good morning, everybody. Welcome to 살리는 영어 하가다. It's October eleventh, Peaceful Friday. 평안이 넘치는 금요일 시월 십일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네, 밤새 평안하셨죠? 네, 오늘 말씀은 As a fragrant offering, as a fragrant offering, 향기로운 제물로, 향기로운 제물로. 누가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을까요? 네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향기 나는 제물이 되셨습니다. 아멘. 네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And walk in the way of love, just as Christ loved us and gave himself up for us as a fragrant offering and sacrifice to God. Amen. And walk in the way of love, just as Christ loved us and gave himself up for us as a fragrant offering and sacrifice to God. Ephesians chapter five verse two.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아멘. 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And walk in the way of love. 자, walk는 걸으라. In the way of love. 그러니까 사랑의 길에서 걸으라. Way가 길이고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길에서 길로 걸어라. 사랑의 어떤 방법면에서 방법적으로 걸어라. 뭐 이렇게 직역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하면서 살아라. 그 말이겠죠. 사랑하면서 살아라. Just as Christ loved us. Just as는 딱 뭐뭐한 것처럼, as가 뭐뭐처럼인데 just as는 딱 바로 그것처럼 그 말이에요. 네, just as Christ loved us. 그리스도가 우리를 딱 그렇게 사랑하셨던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면서 살아라. 또 and gave himself up for us as a fragrant offering. 자, 여기까지. 어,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또 gave himself up for us. 네, 그 자신을 give up, give up은 포기하다잖아요. 과거 gave up. 그러니까 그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고 내려놓았던 것처럼 for us, 우리를 위해서. Gave himself up for us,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 놓은 것처럼 as a fragrant offering, 향기로운 제물로서.
Fragrant, 향기 나는 있잖아요. Fragrant offering, 제물로 우리를 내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으신 것처럼. 자신을 내려놓았는데 참 아이러니컬하게 향기가 났습니다. 향기가 나는 제물이 되었습니다. And sacrifice to God. 그러니까 향기로운 제물로 드렸고 sacrifice to God. 그러니까 하나님께 희생 제물로, sacrifice는 희생 제물, 뭐 헌신 이런 뜻이잖아요. 하나님께 희생 제물과 향기 나는 제물로 자신을 드리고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사랑 안에서 걸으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어, 참으로 숭고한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읊조리면서 계속 기도가 자동 기도가 되더라고요. 아, as a fragrant offering. 제물이 되셨구나. 근데 그 제물은 향기가 났습니다. 자신을 포기할 때 향기가 나는구나. 아멘, 아멘. 주님께서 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어, 나 자신을 보니 제물이 되기 싫어서 싫어서 나 제물 되기 싫어 싫어. 네가 제물 되라 네가 제물 되라. 나는 제물 되기 싫다. 그렇게 외치는 나의 육신의 그 생각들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숭고한 아침. 또 내가 그래 내가 제물 돼야지. 누구를 죽이겠어? 내가 죽어야지. 내가 올라오는 육신의 생각들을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아야지. 어제는 그냥 넘기자. 어제도 실수했다. 넘기자. 오늘은 오늘은 무조건 십자가에서 어, 주님이 죽으신 것처럼 희생의 제물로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 향기가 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아침에 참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아, 내가 제물 되기 싫어서 이러는구나. 주님처럼 제물이 되자. 그래야 향기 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예, 말씀으로 저희가 또 승리했습니다. 네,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이건 괜찮습니다. 너무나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오늘, 오늘이 중요한데 오늘 하루 또 향기로운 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그 제물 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네, 하가다 말씀 한번 읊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As a fragrant offering, as a fragrant offering, as a fragrant offering, as a fragrant offering, as a fragrant offering. 아멘, 아멘. 향기로운 제물로. Yeah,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next week. Keep up the good work. Bye bye. God bless you.